안녕하세요, 윤석티비입니다. <coughs> 어, 오늘은 저기 일본 라면인데요. 여기 뭐라 적혀있냐면 해물 맛입니다. 해물. 해물. 뭔가 오징어 짬뽕 같은 느낌? 그런 건데요. 오늘 한번 이걸 한번 먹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먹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띠부띠부씨 보이세요? 여기 들어있죠. 그리고 어머, 아이 귀여운 이부 이어먹 좀. 이 둘, 리자몽. 얘 나왔으면 좋겠다. 리자몽 나왔으면 좋겠다. 어쨌든 띠부띠부씨도 들고 한다 합니다. 자, 라면 끓여오겠습니다. 아, 맞다. 뜯어야죠. 자. 어. 아니, 에반데. 잠깐만, 좀 잘 보이게. 와, 원래 일본 라면 이런, 이런가요? 진짜 똥 같네. 아, 그냥 내가 못 듣는 건가? 이렇게 해줘. 어? 이거 띠부띠부 시리즈입니다. 띠부띠부 시리즈인데요. 뭐가 나왔나요? 저 안 보겠습니다. 안 보겠습니다. 어. 아, 그냥 보이, 아, 뭐야. 안 보이네요. 이거 어때? 어떻게 뜯지? 이렇게 뜯는 거야. 아이. 잠깐만요. 저 자르고 왔는데요. 저 안 보고 있습니다. 저 안 보고 있습니다. 뭔가요? 어, 뭐야 이거. 얘 이름이 뭐였더라? 수달? 얘 이름 뭐였죠? 어쨌든 요게 나왔네요. 자, 라면 한번 끓여와 보겠습니다. 후레이크랑 스프가 뿌려져 있어요. 일본 라면들 끓여보겠습니다. 자, 안 돼요. 자, 비주얼 이렇게 돼 있는데 식탁 가서 먹으러 가겠습니다. 자, 식탁으로 가서 먹어보겠습니다. 뭐야, 여기 이 포켓몬에 대한 설명이 써있네요. 몸무게가 구 점 팔 킬로그램입니다. 예. 자, 어쨌든 덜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양이 생각보다 많네요. 일본 라면이라서 그런지 좀 하얗네요. 일본인들은 역시 매운 걸 못 먹나 봅니다. 해물맛 아주 약간 냄새가 납니다.
포켓몬라면 해물맛. 자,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좀 이렇게 해서. 음, 라면이랑 음, 나머지. 음, 맛있긴 한데 매콤함이 없어요. 역시 일본인들은 매운 거 안 먹나 봐요. 좀 더 썰어볼게요. 연기. 와, 집게가 있었구나. 좀 식힐게요. 자, 왔는데요. 이번엔 단무지랑 같이 먹어보자. 단무지. 음. 이건 일단 먹고, 바닥에 떨어진 단무지. 단무지. 음. 음. 해물 맛이 여전하게 납니다. 좀 더 매콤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음, 밥도 좀 먹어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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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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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요, 요거 보이시죠?
이쁘네.
요 이브이, 이브이 자, 보여줄게요. 보이시죠? 요 이브이 요, 잠깐만요. 자, 이브이. 아이, 귀엽네요. 오, 이브이. 뭐야, 이 머리가 생겼네. 자.